역시 칸이야.
별것도 아니면서 까불고 있어.
<laughs> 이제 알겠지? 너희들 오토카 따위는 슈퍼카의 상대가 아니야.
칸이 있는 이상 너희들은 영원히 우리를 이길 수가 없어. <laughs>
모든 게 나 때문이야. 어? 내가 리모컨만 놓치지 않았어도 이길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말이야, 그걸 놓치냐 이 자식아?
너희 모두를 혼내주고 싶었지만 오늘은 이 정도로 해두겠다. 기회는 다음에도 있으니까.
우리 개트롤 하늘이 아니었으면 넌 진작에 나가 떨어졌어 이 자식아. 알아들었어?
타이탄 디펜스를 돌파했다고 까부는데 건방진 녀석.
타이탄 디펜스를 무너뜨릴 때 사용했던 기술은 어떤 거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던 건데.
드래곤 스파이어다.
드래곤 스파이어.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멋진 기술이었다. 하지만 명심해. 넌 날 이길 수 없다. 절대로. <laughs> 가자!
이놈의 자식들, 반드시 복수한다.
난 정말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 항상 이 모양이지.
됐어. 넌 최선을 다한 거야.
그래. 만약 미련한 장군이었다면 시라부님이 중간에서 끝났을 거야.
야, 갑자기 왜 날 끌어들여?
그래서 기분 나쁘다는 거야?
아니, 뭐 그거.
날 위로할 생각하지 마. 난 칸이 무서웠어, 정말. 무서웠단 말이야. 난 바보 겁쟁이야.
저 싸가지 봐라 저거.
하늘아, 기다려!
같이 가! 하늘아!
우와, 이번엔 더 멋지게 성공했다.
역시 칸이야.
이번엔?
가자!
우와, 대단해, 칸!
놀라운 기술이야. 1분 50초 만에 장애물 6개를 통과했어. 넘어지면 크게 다칠 텐데.
우와, 최고 기록이다.
2분 18초 만에 전부 돌파했어.
대단해.
내일부터 수업 끝나면 이곳에 모여 5시간씩 연습한다.
뭐?
5시간?
오늘 시합을 보니까 실력이 형편없어! 이 실력으로는 2주일 후에 열리는 대회에서 예선 탈락이야.
알았죠.
너희들 아까 했던 타이탄 디펜스를 만들어봐.
아니, 갑자기 타이탄 디펜스는 왜?
내가 너희들한테 특별한 기술 하나를 가르쳐주겠다. 응?
타이탄!
간다! 조심해!
있는 힘을 다 해봐봐. 타이탄 디펜스가 쉽게 무너지면 저성격에 난리 날 거야.
좋아, 우리 실력을 보여주자.
강번개 드래곤 스파이어보다 파이어 이글이 훨씬 강하다는 걸 보여주겠다!
아니, 저건 도대체 뭐야?
파이어
와, 파이어 이글!
아이, 칸의 몸이 불꽃으로 뒤덮였어.
정신 바짝 차려!
내가 새롭게 개발한 파이어 이글을 감상한 기분이 어때?
굉장히 도저히 디펜스를 할 수가 없었어.
이렇게 강한 기술 처음이야.
거친 게 정말 환상적이야.
그래? 드래곤 스파이어하고 비교하면?
에이, 당연히 파이어 이글이지.
칸이 있는 이상 올해도 전국대회에서 우승하는 건 문제없다. <laughs>
응, 물론이지.
트롤 못 찾았냐?
어, 갈만한 데는 다 가봤지만 없었어.
트롤짓 했으면 양심이라도 있어야지. 이게 뭘 잘했다고 삐져 있는 거야?
네 잘못이 아니야. 칸이 너무 잔인했던 거지.
어쨌든 지금은 하늘이를 찾는 게 급해.
아, 혹시 그곳에 있는 게 아닐까? 그곳이라니, 어디? 저 건너편에 있는 운전 연습장 말이야. 하늘이는 가끔 그곳에서 오토카를 수리하곤 했거든.
야, 거긴 오래전에 문 닫은 곳이잖아.
다 같이 가서 두드러 패야겠구만.
안 돼. 아무리 연구해도 슈퍼카 같은 차는 내 실력으로 못 만들겠어. 박하늘, 넌 바보 멍청이야. 다시는 오토롤러 게임을 하지 않을 거야.
트롤! 하라는 반성은 안 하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너희들!
너 하나 때문에 지금 몇 명이 개고생하고 있는지 봐라, 이 쌍놈의 자식아.
날 위로할 생각하지 마. 나 때문에 시합에 졌어. 아니야, 그렇지 않아. 넌 최선을 다했어. 그래, 마지막에 칸하고 카체킹 승부를 한 건 대단한 용기였어.
응, 나도 너한테 그런 용기가 있는 줄은 전혀 몰랐어.
소용없어. 어쨌든 난 시합에 졌어. 다시는 시합을 하지 않을 거야.
이 자식이 반성을 안 하네? 쳐나가 이 개쌍놈의 자식아! 넌 끝이야!
난 바보, 바보, 겁쟁이란 말이야! 하늘아!
저런.
가지마!
그래, 가버려라.
하늘이가 빠졌으니 이제 우리 팀은 어떻게 되는 거지?
그 녀석이 없으면 스피드팀을 해체할 수밖에 없지 뭐. RC카를 제작하거나 수리할 수 있는 사람은 하늘이밖에 없으니까.
집에 가서 밥이나 먹어야겠다.
학교 다녀왔습니다. 너희들?
이리 와서 앉거라. 하늘아, 실수는 누구나 하는 거야. 중요한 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다는 거지.
아빠, 다시 시작할게요.
그래, 그래, 잘 생각했다.
나 용서해 주는 거지?
아니.
그냥은 안 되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뒤집어졌는데도 계속 달리네. 야, 재밌는데?
지 같은 것만 만드네. <laughs>
대단한 위력은 없지만 오래전에 만든 오토카야. 이 차 너한테 주고 싶어.
이걸 왜 나한테 줘?
어제 나 때문에 네 오토카가 부서졌잖아. 이 녀석 이름은 나폴레옹이야. 내가 지었어.
나폴레옹? 멋진 이름인데?
우리도 단체 기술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겠어?
액션팀의 타이탄 디펜스를 상대하려면 당연히 필요는 하지.
우린 단체 기술은 잘 몰라.
무능한 자식들. 아오 정말. 저 타이어를 쓰러뜨리는 걸로 연습하자.
어? 뭐라고? 저걸 어떻게?
내가 개발한 기술이야. 이름은 강강술래. 옆 사람 손 놓지 마라. 분명히 말하는데 트롤 한 명 때문에 모두가 죽는 거야. 준비! 가자! 더 빨리 이 자식들아! 더! 손 놓으면 다 죽는 거야! 개쌍놈의 자식아!